이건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시작해볼게요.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아몬의 정복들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강화하려 이 사원을 훼손했네. 놈들의 계획이 성공하면 우리 모두 파멸할 걸세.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제거해야 하네.
시간 증폭 가동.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.
조정각이 더 필요합니다. <laughs>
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.
거기에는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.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.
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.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합니다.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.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 광물이 부족합니다.
파편을 하나 제거했네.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.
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. 광물이 부족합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간 증폭 활성화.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프로토스 기술은 워낙 까다롭거든요.
공허 파편 두 개를 파괴했네. 잘했네.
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.
이 세계의 주민들은 전투가 시작된 후로 계속 고립되어 있었네. 어서 대피할 수 있게 도와야 하네. 대피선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게 보호해주면 은혜를 잊지 않겠네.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. 안전하게 보호해주게.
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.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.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
잘했네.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걸세.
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준비해야 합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파괴하고 있어요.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
드라이브나 좀 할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전사가 깨어난다. 전사가 깨어난다. 적을 정화하리라. 전사가 깨어.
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
전사가 깨어난다.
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
전사가 깨어난다.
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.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.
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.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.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.
이제 파편을 절반 이상 처리했네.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.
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. 소환할 수 없습니다.
경계를 늦추지 말게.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.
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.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.
필요해요.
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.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네.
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. 수정탑을 더 소환해야 합니다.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전투를 준비하십시오.
준비하게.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.
거기 정말로 수정탑을 더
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. 부디 모두 안전하게.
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<laughs>
저게 마지막 대피선이었네. 주민들을 구하지 못해 비통하군.
수정탑을 더 소환해야 합니다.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
무슨 말이 필요하겠어?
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나쁜 녀석 공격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.
시간 증폭.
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